갑자기 돈이 꼭 필요할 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영상 끝까지 볼 필요 없이 가장 쉽고 빠르게 당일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 링크에서 상담부터 확인해보세요. 오늘 필요한 돈, 오늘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진짜 돈이 필요할 때 선택지가 거의 없다는 거 겪어본 사람만 알죠. 대출은 말이 쉽지 막상 하려고 하면 서류부터 신용점수까지 벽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심사 기간도 오래 걸리고 신용이 부족하면 아예 시작조차 못하죠. 특히 무직자나 사회초년생 입장에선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간단하게 오늘 안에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소액결제현금화입니다. 자, 복잡하게 설명하지 않을게요. 핵심은 이겁니다. 휴대폰 요금에 붙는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서 현금을 만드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내 통신사 앱에서 결제 가능한 한도를 확인한 뒤 그 한도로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합니다. 그리고 그 상품권을 등록된 매입업체에 전달하면 10분에서 20분 안에 내 통장으로 현금이 입금됩니다. 심사도 없고 신용조회도 없고 기록도 남지 않기 때문에 대출처럼 신용점수를 깎거나 할 일도 없습니다. 특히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소득이 없거나 신용이 낮아서 대출이 어려운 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당일 자금이 필요한 순간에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진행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 본인 결제 한도와 예상 입금액 확인, 안내에 따라 상품권 구매, 핀번호 전달하고 확인 후 입금. 진짜 이게 끝이에요. 물론 몇 가지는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정식 등록되지 않은 업체를 이용하면 수수료가 터무니없거나 입금이 늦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를 추천드립니다. 상담도 명확하고 진행 절차가 너무 깔끔해서 처음 하시는 분들도 복잡한 과정 없이 현금화를 완료할 수 있었어요. 혹시 지금 당장 소액결제 한도가 남아있고 지출은 생겼는데 마땅한 방법이 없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빠른 현금 티켓 링크 확인해보세요. 상담만 받아도 내가 쓸 수 있는 한도와 금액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 정말 급한 상황에 현실적인 숨구멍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현실적으로 당장 쓸 수 있는 자금 마련법, 그리고 꼭 알아야 할 꿀팁들을 계속 알려드릴 거예요. 혹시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 링크에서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오늘 필요한 돈, 오늘 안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